이십 대 여성이 남자친구의 지인 천이백여 명을 모은 단체 채팅방을 개설, 사생활을 누설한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았다. 울산지법 제십일 형사부 부장 정재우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벌금 백만 원을 선고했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. A씨는 지난해 칠월 이십사일 울산 북구에 있는 남자친구 B씨 집에서 B씨가 없는 틈을 타 컴퓨터로 B씨의 카카오톡 계정에 접속했다. A씨는 B씨가 다른 이성과 주고받은 대화 내용을 캡처한 뒤 B씨의 카톡 친구 천이백오십칠 명을 단체 채팅방에 초대해 전송했다. A씨는 B씨의 대화 내용을 전송하면서 너 바람난 거 다 들켰어 라는 메시지도 전송한 혐의로 기소됐다. 재판부는 전 남자친구의 사 생활을 약 천이백 명이 넘는 지인들에게 누설해 정신적 피해가 상당할 것으로 보여 그 죄가 결코 가볍지 않다며 다만 잘못을 반성하고 있는 점, 손해 일부를 배상하고 합의한 점, 초범인 점 등을 고려해 벌금형을 선고했다. 고 양형 이유를 밝혔다. 정은혜 기자 제이오엔지 점 유엔에이치와이 일 골뱅이 제이오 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.